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치잇수다 정재훈입니다. 정치잇수다 오늘이 첫 방송인데요. 앞으로 정치잇수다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한 주간 있었던 주요 사안 중에서 객관적인 시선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할 이슈는 무엇이 있는지 정치잇수다 말 그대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4월 현재 가장 큰 키워드는 윤석열 대통령 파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탄핵 사건이므로 선고 시각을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11시 22분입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많은 국민 여러분들이 아, 이제 끝났구나 안도의 숨을 내쉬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이어서 우원식 국회의장의 개헌 담화가 이어지면서 좀 동료 의원들과 국민들 사이에서 왜 이러는 거야 갑자기 우원식 국회의장 이런 개헌에 대한 여러 문제 제기를 했었고, 심지어는 국힘과 동조한 거 아니냐 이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사실 그것까지는 좀 너무 큰 억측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개인적인 제 생각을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원식 의장께서 너무 좀 욕심을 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대통령 탄핵에 정말 큰 역할을 해오셨고 마무리가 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어쩌면 자신의 입지를 좀 더 좀 이렇게 키우고 정치인으로서 국민들의 의견을 좀 뭔가 끌고 가려는 그런 리더의 모습을 보이고 싶었던 게 아닐까. 하지만 욕심이 좀 과하셨던 것 같고, 뭐 사실 그런 개헌이라던가 이런 의견을 내는 거는 정치인으로서 뭐 당연한 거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안 좋았던 게 타이밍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예. 하필이면 그 우원식 의장 발표 이후에 곧바로 한덕수 국무총리의 그 헌법재판관 기습 지명, 이완규 함상훈을 지명하면서 이렇게 큰 파장이 지금 일고 있거든요. 이 타이밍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한 총리는 그동안 여야 합의가 필요하다고 미루고 미루었던 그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면서 동시에 이완규, 함상훈을 기습 지명을 해버린 겁니다. 이번 탄핵 선고에서 정말 인상적인 모습을 남겨줬던 문형배 재판관과 이미선 재판관의 후임으로 지명을 한 것인데요. 야, 과연 이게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헌법재판소장 지명권을 대통령 대행으로 지금 있는 한덕수 총리가 이 지명하는 것이 옳은 일인 것이냐. 정말 지금 뜨거운 이슈의 중심에 있는 내용인데, 한덕수 국무총리는 권한대행으로서 헌법기관을 구성할 자격이 있는가? 뭐 법적으로 정말 많은 얘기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근데 왜 갑자기 지명을 했을까? 이 과연 지명을 했다고 한다면 이 헌법재판관 누구를 위한 것이냐? 이 부분이 좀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시겠지만 정말 이게 좀 아찔한 게요. 이완규 씨가 윤석열 전 대통령과 정말 밀접한 관계가 있는 주요 인물입니다. 뭐 윤석열 전 대통령의 술친구입니다. <laughs> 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술친구라는 건 정말 어마무시한 거고요. 아니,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리고 뭐 개인사 관련된 변호인으로 직접 활동을 계속 해왔고요. 심지어는 이 계엄을 이끌었던 주요 피의자로 지금 현재 수사 중인 인물입니다. 그런 인물을 헌법재판관으로 지명을 한다는 거는 누가 봐도 납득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한덕수 총리가 권한 대행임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몫의 헌법재판관 후보자로 기습 지명한 인물이죠. 파면된 윤 전 대통령의 최측근인 이완규 법제처장이 후보자 자리를 놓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헌법재판관이 되고 싶으신가요?
예, 되고 싶으니까 응했습니다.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재판관 시켜주면 할게. 뭐, 아이고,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저는 뭐 그런 건 모르겠고 일단 나는 지명을 받았으니까 임명해주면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 이런 상황입니다. 이 정도 상황이라면 일단은 뭐 한덕수 국무총리도 내란 동조 세력이 무조건 이건 확실하지 않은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면 왜 이 사람이 이 헌법재판관으로 되려고 하는 거냐 생각해 보면 임기 기간이요 6년입니다. 그러니까 길게 보면 이제 새로운 정부가 출범되면 21대 대통령 체제에서도 헌재에 윤석열 옹호 세력을 남겨놓겠다라는 의도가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요. 그리고 윤석열 내란 수괴죄를 판단할 헌재에서 자신의 선고에서 좀 유리하게 이끌, 쉽게 얘기해서 좀 더 편하게 이야기하면서 나를 무죄로 만들어 놓을 수 있는 내 식구를 무조건 넣어놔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그래서 한 거 아니냐, 이게 무조건 지배적인 지금 의견이거든요. 물론 이것도 저도 그리고 이 상황을 아는 많은 분들의 의견이긴 하지만 누가 봐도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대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MBC 손석희 씨의 질문들 이 프로그램에서 문화일보 허민 기자가 그런 얘기를 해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정권 교체에 대한 방어수단으로 한 것이다라는 그런 의견을 내놨는데요.
그러니까 대놓고 이제 인정하는 바가 있는 거죠. 워낙 워낙 눈에 띄는 일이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헌법재판소라는 곳이 객관적인 최후의 이 법의 최후의 보루인 곳인데 그런 헌재에다가 가장 색깔이 뚜렷하고 누가 봐도 윤석열 대통령의 편에서 윤석열의 합리적인 무죄를 주장할 법한 윤석열의 가족을 임명한다는 거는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해도 해도 너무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 막기 위해서 많은 일들이 다음 주까지, 지금 오늘이 4월 11일인데요. 다음 주까지 막기 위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날 텐데 막아야 됩니다. 이 법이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까지 대놓고 국민들을 우롱차 마시듯이 이렇게 우롱한다는 거는 정말 좀 너무 화가 나고요. 어떻게 좀 한편으로 또 생각을 해보면 그들은 정말 끝까지 자신들의 세력을 지키기 위해서 아, 이제는 총력전을 퍼붓는 상황이구나. 정말 이제 뭐 눈치도 안 보고 뭐 법의 문제가 되고 안 되고 이런 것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어떻게든 이제 다 필요 없다. 이제 다 밑장 깠으니까 마지막에 이렇게라도 나는 내가 갖고 있는 권력과 내가 갖고 있는 우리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한번 목숨 바쳐서 한번 해볼 생각이다. 총력전이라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이렇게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우리 국민들, 저 같은 평범한 소시민이 먹고 사는 것도 바빠서 사실 정치 생각만 해도 짜증이 나고요. TV만 봐도 뭐 하는 거야 쟤네들 진짜. 아니, 아휴, 월급도 받기 힘들고 장사도 안 되고 이런 세상에 TV도 보기 싫고 아유 그냥 몰라 몰라 할 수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힘들고 괴롭지만 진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눈을 딴 데로 돌리면 안 됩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렇게 정치 잇수다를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쉽게, 너무 저는 제가 똑똑하지도 않고요. 제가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닙니다. 다만 제가 보고 생각하면서 보통의 시민, 우리 소시민들이 생각할 때 이런 것쯤은 우리가 좀 알고 넘어가면 어떨까 싶은 것들을 국민 여러분들께 어떤 상황이 되든 최대한 좀 올바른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치잇수다 오늘 첫 방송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의 이 꼬라지를 만들고 있는 그들에게 한 가지만 묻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열거한 이 주요 이슈들 가운데요. 과연 우리 국민을 위한 마음은 어느 정도나 담겨 있으며 그들이 하고 있는 이 행태에서 우리 국민을 위한 정치는 얼마나 담겨져 있는가 생각해 보면 우리가 뽑은 우리의 대통령과 국회의원이지만 너무나 아찔합니다. 지금까지 정치 잇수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